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으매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로보암에게 선고된 심판에 대한 예언은 그의 아들 나답 때 이루어져서 그의 왕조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된 바아사 왕조 역시 그 아들 엘라 때 끝이 나죠. 북이스라엘에는 이렇게 사람의 인기에 기반한 약육강식의 통치가 이루어집니다. 왕조가 바뀌어도 왕들은 경쟁이라도 하듯이 앞다퉈서 이전 왕들의 악에 더한 악을 쌓으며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가므로 하나님의 진노를 더해가죠.
이 오므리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아합은 외교술로 나라를 부강하게 하면서 이십이 년을 통치했고 이 오므리 왕조의 명성은 더욱 높아져만 갑니다. 그러나 왕의 능력과 나라의 번영이 이스라엘의 기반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악이 또 다른 악을 부르듯 아합은 이전 왕들보다 더욱 악을 행했던 아버지를 능가의 악을 덧쌓는 정말 최악의 빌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전 왕조들의 죄가 오히려 가볍게 여겨질 정도로 아합은 우상숭배에 힘썼는데 그 악행이 얼마나 심한지 악의 평가 기준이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는 표현에서 아합의 집과 같이 행했다는 표현으로 바뀌게 되죠. 악에 있어서 어떤 이정표를 쓴 겁니다. 이 아합의 악행은 이 시돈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절정에 달합니다. 이 엣바알은 바알은 살아있다 뭐 이런 뜻이죠. 그 바알은 살아있다. 여러분, 바알을 하나님이 거짓신이다, 이게 말도 안 된다 얘기하는 그런 이 바알을 갖다 살아있다라고 말하는 바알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는 자가 이렇게 이세벨의 부모였다는 거죠. 그의 딸 이세벨은 아합과 정략 결혼을 한 후에 여호와 신앙을 바알 신앙으로 대체하고자 사마리아를 바알 숭배의 중심지로 만들기 위해 전력을 기울이죠. 뿐만 아니라 고대 셈족이 섬기던 다산의 여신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서 이교적 제의 행위까지 서슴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가중시킵니다. 아합의 우상숭배 정책은 그의 정치력을 지지하는 세력을 등에 업고 파죽지세로 진행되게 됩니다. 성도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악을 방관하거나 더 나아가 악을 지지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행해야 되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백성은 부요한 삶이 우상이 준 복이라고 착각했는지 이 아합의 우상숭배 정책에 동조합니다. 그들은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았지만 영적 상태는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죠. 과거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하나님의 심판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그 성을 다시 쌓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그 성을 다시 건축하려는 자의 가정에 저주가 임하리라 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도 심판의 경고도 잊고 살아가는 영적 암흑시대의 왕 아합은 파괴된 채로 방치돼 있던 여리고성 재건을 추진합니다. 북이스라엘의 국경 지역이었던 여리고에 성을 다시 쌓아 올림으로써 군사적 요충지로 사용하고자 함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 예언은 오랜 시간이 흘렀다고 해서 바뀌거나 지워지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의 예언대로 여리고성 재건 책임자였던 베델 사람 히엘의 가정에 아들을 잃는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악이 악을 부르고 더 큰 악이 쌓여가면서 사람들이 악에서 삶의 유익을 찾는 영적 어둠의 시대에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며 말씀을 성취하시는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심을 보여주는 것이죠. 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 그 악에 동조하고 따라가는 길과 악을 거부하며 싸우는 길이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악과 싸워 하나님의 영광을 이 시대에 나타내야 됩니다.
성경이 지옥을 무저갱으로, 즉 밑바닥이 없이 한없이 추락하는 곳으로 묘사한 것처럼 그 악은 끝이 없습니다. 오므리는 이전보다 더한 악을 행했다고 평가받지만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아합은 악행의 기록을 경신합니다. 악이 악을 부르며 유혹할 때 성도는 자신의 유익을 찾지 말고 단호히 악을 거절하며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악이 악을 부르며 그 악이 끝이 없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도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이 악의 패턴을 밟지 말게 하시고 이것을 끊어내고 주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계신 우리 주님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악을 거부하며 싸울 수 있는 그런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